깜짝 선물 있어. 낄! 짠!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신비가 빠지면 섭하지. GS25에서 신비아파트 케이크를 주문하면 신비아파트 마그네틱과 귀염 보작 무드등을 준대. 어때? 크리스마스 파티하기 딱이지? 나만의 냉장고 앱에서 예약하면 신비아파트 영화 예매권까지 준다고. NH농협 삼성카드로 결제하면 3,000원 할인까지 야무지게 챙기는 거 잊지 마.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한 케이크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달콤한 크리스마스 보내고 싶지 않아? GS25 나만의 냉장고 앱에서 절찬리 사전 예약 중.
LifestylePlatform GS25.